태안에서 합니다.
네, 첫 번째 판 임경택 선수 불초처럼 밀고 당기면서 첫 번째 판을 크게 성공했습니다. 작년 유월달 팔 강에 진출했었고 올해는 처음으로 팔 강 진입했었던 임경택 선수가 결승까지 진출하면서 장사 타이틀 향해서 한 발 한 발 다가가고 있습니다.
어, 임경택, 음, 파워가 넘칩니다. 오, 예.
첫 번째 판은 홍사파 임경택 선수의 승, 두 번째 판.
자, 첫째 판은 임경택이 승리를 따내면서 일 대 영이 됐고요. 지금 현재는 두 번째 판입니다. 저렇게 지금 샅바 잡는 부분에 있어서 차이가 좀 느껴지죠. 어, 지금은 김기수 장사가 좀 유리하게 잡은 것 같은데요. 저런 작은 하나의 실수 또는, 음, 차이가, 어, 승패에 많이 판가름이 됩니다. 왜냐하면 서로 같은 팀이기 때문에 서로 너무 잘 알고 있어요. 자, 네, 김기수, 네, 들배지기!
이 사파 김기수 선수
김기수 들배지기!
입니다. 오 대 일.
어, 네, 정확했어요, 들배지기가. 임경택이 꼼짝을 못했네요.